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참으로 놀라운 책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떠한 관점을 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무궁무진한 교훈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오늘 설교는 바로 이러한 원리를 통하여 오늘 본문 말씀에 적용하게 될 텐데요. 그리고 이 본문 말씀에 적용하면서 두 가지 관점으로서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보게 될 것인데요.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바라봤었을 때 얻는 교훈이고, 그리고 두 번째 관점은 바로 사람의 관점을 통하여서 우리가 얻는 교훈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 관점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바라봤었을 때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느냐 하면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7장 27절에서 우리가 그 첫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7장 27절 말씀을 읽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제가 어느 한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참 놀라운 한 영상을 보게 됐는데요. 어떠한 외국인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설명하시는 데 있어서 참으로 놀라운 결론을 맺게 되셨는데요. 그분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교훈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인종차별적 발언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에게 이렇게 타일르듯이 말하여서 그가 회개하여서 그가 회심을 하고 그녀의 딸을 고쳐주었다라는 그러한 얼토당토하지 않은 그 결론을 맺게 됐는데요. 적어도 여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그러한 결론에 도달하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첫 번째 교훈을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곰곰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교훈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에 대한 질문을 먼저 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단순한 사람이라면은 그분께서 하셨던 말씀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한 사람이 아닌 사람이시며 또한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하여서 단순히 인간에 대한 그런 한계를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떠한 과거에 이러한 비슷한 말씀들을 하셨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놀라운 말씀을 예전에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하면은 이사야서 41장 14절 말씀에서 우리가 그 교훈을 얻을 수 있지요. 이사야서 41장 14절 말씀. 이사야서 41장 14절 말씀에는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여기 나오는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라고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온 이스라엘 민족을 가리켜서 버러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는데요. 이제 한국어 성경을 보면은 버러지 같다라고 이렇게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데 영어 성경이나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하여 너 지렁이 야곱아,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너 지렁이 야곱아라고 그렇게 직설적으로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왜 이러한 말씀을 야곱을 향하여, 즉 이스라엘 온 민족을 향하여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가 우리가 의문을 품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왜냐하면은 바로 이스라엘의 상태가 바로 이러한 지렁이와 같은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주변을 둘러싸고 있었던 그 나라들은 너무나도 강력한 강대국들이며 그런 강대국들에 둘러싸여 있는 이스라엘은 한낱 버러지 지렁이, 아주 하찮고 보잘것없는 작고 미미한 국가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그들의 주변에 둘러싸여 있는 그들의 적들을 대적할 수도 없고 그들에게 뭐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있는 나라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너 지렁이 혹은 너 버러지 같은 야곱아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왜냐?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로 하여금 그들이 겸손하여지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버러지 혹은 자기를 벌레로 여겼었던 사람은 바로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위대한 왕인 다윗 왕으로부터 우리가 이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요. 시편 22편 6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말하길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동일하게 사용하는 표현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자기 자신을 벌레라고 그러는 것뿐만이 아닌 자기를 지렁이라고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온 민족을 향하여 버러지 지렁이라고 부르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다윗의 겸손으로부터 비롯됐다고 알 수 있지요. 즉, 이 뜻은 무엇이냐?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권력자이고 위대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자기 자신을 하찮고 보잘것없는 한 마리의 지렁이처럼 자기를 여기며 하나님 앞에서는 철저히 겸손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말씀을 돌아와서 우리가 첫 번째 교훈, 즉 하나님의 관점을 통하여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시험을 하시되 그녀의 중심에는 진정 겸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즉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 진정 그녀의 중심에는 바로 이 겸손함이 있는지 우리 예수님이 시험하시는 것인데요. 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시험하셨느냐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그 해답은 예레미야 17장 10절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17장 10절 말씀에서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시험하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는 시험하셨을 때 그녀의 중심에는 진정 겸손함이 있는지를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로부터 시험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되새겨볼 필요가 있으니 창세기 22장 1절부터 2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제일 첫 번째 교훈, 즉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들을 시험하신다라는 그 교훈입니다. 따라서 이 첫 번째 교훈을 이제 벗어나서 우리가 사람의 관점을 통하여서 배워야 될 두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그 교훈은 오늘 본문 말씀 28절에서 우리가 그 교훈을 깨달을 수 있는데요. 마가복음 7장 28절 말씀에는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인의 태도를 봤었을 때 우리는 어떤 것을 깨달을 수 있느냐면은 이 여인이 보여준 이러한 행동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셨을 때 말씀하셨던 그 교훈 중 아주 완벽한 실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예수님의 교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었던 그 교훈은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느냐면 바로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 상반절까지 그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 상반절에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 여인이 보여준 태도와 행동은 예수님께서 이런 차가운 말씀을 하셨을 때 그것에 대해서 마음이 상심하여서 그에게서 돌아서 떠나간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꿋꿋이 지켜서 인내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녀가 이러한 인내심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붙잡았기에 그녀는 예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이지요. 따라서 이러한 그녀의 행동은 또한 말씀 어떠한 인물에게서 우리가 또 배웠었냐면은 바로 창세기 32장 24절부터 28절에 나오는 바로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였을 때 그 구절에서 우리가 이러한 비슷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42장 24절부터 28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이 뜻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 수로보니게 여인, 즉 사람의 관점으로 배워야 될 바로 두 번째 교훈은 우리가 인내하고 끝까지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을 붙들고 그에게서 돌아서지는 말아야 된다라는 그 교훈입니다. 따라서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교훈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모두 시험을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이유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시험하여서 우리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그는 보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 중심에 있는 것을 시험하셔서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응하신다라는 사실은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그렇다면 우리는 사람으로서 사람의 관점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러한 시험을 하셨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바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시험을 이렇게 맞닥뜨렸을 때는 우리는 인내하여서 그로부터 돌아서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그것을 끈질기게 붙들고 예수님과 씨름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기 모이신 우리 동신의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시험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두가 인내심을 갖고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아서 이 시험에 대성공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정녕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녀를 시험하셨을 때에 그녀가 인내심을 갖고 예수님의 시험을 대성공으로 합격하였다라는 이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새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하실 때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더욱더 인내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시험에 대성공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도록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